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비가 좀 많이 오죠? 기후변화 때문에 점점 더 지금 이렇게 오월에 이렇게 비가 쏟아지진 않잖아요. 뭐 한여름이나 뭐 장마철 되어 오는데 점점 더 이렇게 알게 모르게 어, 어떤 기후변화, 지구온난화에 참 영향을 많이 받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참 우리가 이, 어, 평상시에 평범하게 누리는 이런 일상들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계속될까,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게 되고, 뭐 우리 세대야 뭐 그럭저럭 살겠지만 뭐 다음 세대들이 참 어떻게 살아나갈까 가끔 좀 그런 생각도 좀, 어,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이제 히스기야가, 어, 이제 아시리아의 침입 앞에서 이제 막아내잖아요. 북왕국은 아시리아에 의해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망해요. 근데 남왕국은 이제 아시리아에서 공격을 받았는데 살아남죠. 어떻게 살아남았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남게 돼요. 정말 기적적으로 살아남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바벨론에서 이제 그 사자를 보내가지고 염탐하러 온 거죠. 아, 도대체 쟤는 어떻게 이겼을까? 어, 바벨론에서 생각하기에 남유다가 아시리아의 공격을 버텨낼 수 있는 이거 힘이 없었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냈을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표면적으로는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다가 이제 나았다고 하니까 또, 또 그것에 대해서 이제 뭐 생각하면서, 어, 이제 그 명분상으로는 히스기야가 이제 치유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명분을 가지고 왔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도대체 뭐가 있길래 그 당시에 있어 최강대국이었었던 그 아시리아를 물리칠 수 있을까? 거의 이제 휘청합니다. 그 싸움에서 지고 나서 이제 왕은, 어, 돌아가서 암살당하게 되고, 어, 나라 전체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이런 결과들이 나타나는데, 그랬을 때에 그 십이 절 보니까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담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사자의 말을 듣고, 그 중요한 것은 강대국에서 이제 약소국이었었던 남유다에 이제 사신을 보내서 편지와 이제 예물을 보냈다라고 하니까 신난 거예요. 그래서 어, 히스기야가 생각하기에 우리는 어, 그래도 바벨론에 대해서 바벨론을 상대할 수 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의 동맹관계를 맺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존재다. 우리는 중요한 존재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어, 보이기 위해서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다 어, 보이는 일들을 어, 십삼 절에 이야기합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의, 아니 보여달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편지 받고 나서 나름 신나가지고 있는 거 다 보여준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보물고의 금과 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분기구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그러니까 전쟁에서 빼앗은 거, 쉽게 이야기하면 빼앗은 것도 아니고 아시리아가 어떤 전염병이 돌고 문제가 생겨 하나님의 사자에 의해서 다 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주운 거예요, 주운 거. 그 주운 거 가지고 다 이제 어, 수거해서 드린 거죠. 그랬을 때에 나라 안에 왕궁과 그의 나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었다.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다는 것은 남유다가 그렇게 크지도 않거든요. 나라가 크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게 되면 그 성경에 보면은 이제 북왕국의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가 있었고요. 남유다에 두 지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국력으로 생각하면 다섯 배 이상이 이제 북쪽이 강한 거예요. 인구수로만 따져도. 남쪽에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 아래로는 다 광야예요. 예루살렘 주변은 그 지대가 높아가지고 어느 정도 좀 농사도 가능한데 거의 뭐 천수담이나 마찬가지죠. 남쪽은 다 광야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는 다 예루살렘 아래쪽이 이제 광야로서 지금도 펼쳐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쨌든 뭐 적은 국토 가운데서 이거 저거 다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거리로 삼을 때가 많이 있죠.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뭐가 있죠? 우리 자랑할 거? 자랑할 거 없으세요? 아니, 신앙생활 그렇게 오래 했는데 좀 뭐 자랑할 거 없어요? 집안의 금덩어리라도? 뭐 없으세요? 주님은 우리가 날마다 힘들고 어렵게 사는 거 원치 않으신다. 예? 받을 만한 그릇이 돼 있는가? 예? 그걸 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받을 만한 그릇이 돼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릇이 요만한데 줘봤자 다 넘치잖아요. 그렇죠? 주면 뭐예요? 그릇이 작으면 어떻게 소유할 수가 없어요. 그릇이라도 좀 넓혀놓고 나서 하나님 주세요, 안 주세요 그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날마다 그냥 찻잔 요만한 거 하나 갖고 있으면 그 뭐 줘봤자 뭐 얼마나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 자랑할 것, 인간적으로 보기에 좀 자랑할 것이 뭐가 있으십니까?
그럼 주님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들, 필요한 것들을 그냥 간신히 숨만 쉬고 살 정도만 좀 주시는 거예요? 누구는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했다라고 하는데, 그렇죠. 날마다 밥 굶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것도 은혜예요. 그냥. 예? 두 다리 뻗을 수 있고 밥 굶지 않고, 예? 그냥 정수기 요금 내고 핸드폰 요금 내면서 사는 것도 물론 감사하지만, 그냥 주님 감사합니다. 그냥 이것도 정말 힘든데 이 정도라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그런 믿음도 필요하지만, 근데 아버지가 가진 게 많으신데, 예? 우리가 항상 주께 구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거. 그래도 성경 입을 크게 벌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주님 앞에 신실한 자로서 입을 크게 벌리고 간구하면서 나아가는 거. 우리 김현 집사님 이 매출에 대해서 기도했을 때에 주님 중간 이상은 가야 됩니다. 네? 그렇게 기도하진 않겠죠? 중간 이상 가야 됩니다. 이왕 기도하는 거 주님 저 위에도 자리도 많은데 일 번, 이 등, 이 번, 일, 이 등 자리도 있는데 주님 이왕 주실 거면은 저기 위에, 아, 참 힘들었는데 좀 덜 힘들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항상 어쨌든 하나님 주신 것들에 대해서 물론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 예수 주님이에요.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그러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아니, 주님만 자랑하는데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예? 아버지 하나님 선한 자로서 합한 자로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아주 단순하게 성경에서 보면 욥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적인 축복은요, 우리가 단순히 돈이라는 거, 물질적인 것에 대한 축복은 단순히 내가 쉽고 편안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의 물질적인 축복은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고 계심에 대한 증거가 물질적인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가운데 있어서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돈을 가지고 그냥 아 돈이 많아서 편안하다 이게 아니라 그 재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시고 은혜의 수단으로서 주셨구나라는 것 때문에, 주신 것 때문에도 감사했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쨌든 조금 더 마음을 넓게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베푸실 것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가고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거, 아버지께서 은혜와 충만함으로 베풀어 주신다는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고 나아가는 거죠. 그 자랑거리가 바로 우리가 자랑함 자체는 결국 그리스도 예수 주님을 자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있는 것들은 다 보여준 거죠. 근데 보여주는데 하나님께서 싸움에서 이기게 하셨다라든지 주께서 은혜로 주셨다라는 내용은 나오지 않아요. 그냥 내가 이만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문 열고 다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내 것에 대해서 자랑하고자 했을 때에 내 소유의 자랑의 끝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고 계시고 함께 하심에 대한 이 자랑함이 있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뭐 겸손의 표현을 이제 어떤, 어떤 일이 잘 되거나 어떤 소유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 에휴, 뭐 잘 버는 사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가 겸손의 표현처럼 보여도 우리에게 있어서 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죠. 겸손한다고 뭐 그냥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있어서, 네? 뭐 연봉 뭐 오억 십억 받는 사람에 비해서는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은 있는 것도 뺏기는 거죠. 네? 조만간에 있는 것도 사라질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께서 주신 것들, 누리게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주시는 것들을 어떻게 소유하고 누리면서 나아갈 수 있을까를 돌아보는 거죠. 간단합니다. 결국 물질보다 하나님 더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주실 수밖에 없어요. 그 전제 조건이 그거잖아요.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 사랑하는가? 하나님 사랑하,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면 하나님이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도 주시겠습니까? 그게 망하는 길인데 주시지 않죠. 그러니까 결국 주인을 주인으로서 인정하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죠. 십사 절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그러니까 모르고 물어봤겠습니까? 다 알고 물어봤겠죠? 바벨론에서 왔는데 히사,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다 알고 물어보는 것 같지 않아요? 뭐 했냐가 아니라 뭘 봤냐라고 물어보잖아요. 하나님이 다 이미 이사야에게 사인을 준 거예요. 사인을 주시고 이제 이렇게 이제 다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이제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이다. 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않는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그 왜 보여줬을까 도대체? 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통해서 스스로를 자랑하고 싶은 거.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스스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서로서로를 판단하고 평가하잖아요. 무엇을 소유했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소유한 거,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오직 그리스도 예수 주님을 소유함을 가장 기쁘고 소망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데, 참 가진 소유가 부족하고 어, 없기 때문에 참 이렇게 좀 어렵고 자존심 상할 때 있는데 주님과의 관계성이 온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또 마음에 어려움 당하거나 뭐 이런 경우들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믿음 생활은 아주 단순하게 해야 되는데 내 육신의 온전한 자랑 자체가 그리스도 예수 주님 되심에 대한 이 소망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주님 보시기에 합한 사람이라는 거야. 그랬을 때 있는 거 다 보여주고 나니까 뭐가 나타납니까? 이사야가 이제 히스기야에게 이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있던 것 자체를 싹 이제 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마땅히 영광 받으셔야 되는 그 자리에 주님이 영광 받으시지 않고 또 그 영광을 어떻게 생각하면 히스기야가 가르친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소유가 이만큼 있고 내 능력이 이렇게 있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 또 질병으로부터 치유받을 수 있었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님의 영광이 빠져버리면 우리 인생은 뭐가 남습니까? 우리 인생, 우리 능력만 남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능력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가를 보게 됩니다. 그날 하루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일 하루 확실하게 어쨌든 불변하고 진리로 남아있는 것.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확실히 분명한 건 뭡니까? 우리는 태어났지만 언젠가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돌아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데 주님을 잃어버리는 순간부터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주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일하시고 인도하심에 대한 기대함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십 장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치유의 증표로서 해 그림자가 십 도, 십 도 물러갈 것에 대해서 경험한 거잖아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셔서 그 천지 창조의 그 질서가 순간적으로 이제 그 질서 자체가 살짝 흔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와 같은 능력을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기적적으로 살아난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결국 신앙생활에 있어서 뭐 체험이 있는 거, 체험하는 신앙이 있잖아요. 어떤 눈에 보이는 체험하는 신앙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도움을 어느 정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체험하는 신앙이 우리의 믿음을 영원히 계속해서 그냥 견고하도록 만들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체험생 신앙이 도움을 주는 건 분명하지만 그 체험한 것만 가지고 한 번 체험을 가지고 몇 번의 체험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 지키기가 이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에 대해서 돌아보고 그 은혜 가운데 또 새 힘 얻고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그 예비하심에 대해서 돌아봐야 되고, 또 우리의 소유 자체, 그러니까 아무리 쌓아두면 뭐합니까? 옮겨진다. 죽도록 모아도 옮겨지는 거예요. 옮겨지는 거. 그러니까 주님께서 안전함으로 보호하시고 삶의 터전을 지키시지 않으면 옮겨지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주께 헌신하는 것도요, 예물로서 헌신하는 것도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면서 헌신해야 되고요. 물질적으로 부-, 복에 또 부의 복을 누리고자 하는 이들은 헌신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합한 자로서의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은혜들이 있어줘야 돼요. 그 스스로 아무리 뭐 모은다고 해서 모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모으게 하시고 또 터진 웅덩이를 그 막아주셔야지만이 소유하고 모을 수 있는 그 은혜와 충만함도 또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것들, 예? 그러니까 이제 전리품과 더불어서 조상 때부터 하나하나 물려받은 것까지 싹 다 곳간이 그대로 이제 보여준 그대로 이제 털리는 거죠. 언제 털립니까? 오백팔십칠 년에 망할 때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싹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전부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궁의 자녀들이, 어, 자녀가 환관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죠. 참 근데 십구 절에 보면요, 히스기야의 반응이 좀 독특해요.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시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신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로 하니라. 그 일이 히스기야 때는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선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좀 믿음이 좋은 것 같고, 주님 그래도 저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하지만은 또 그의 그 행동 때문에 그 나라의 이제 근간이 이제 흔들리게 되고 결국 망하게 되는 이런 단초를 이제 제공하는 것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사람이요, 그 몸 아픈 게 가장 어려운 거야. 예? 자기 몸이 아플 때는 살려달라고 하고, 이제 나중에 금고가 털리고 이제 어? 그 후손들이 끌려간다라고 했을 때는, 아, 내 대에는 그래도 어, 일어나지 않으니까 뭐 하나님 선하십니다. 조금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했을 때에, 그러니까 나 중심의 삶, 우리 스스로는 나 자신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냥 눈에 쌍심지키고 보는데 내가 실수하는 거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왜? 나는 내 사정과 형편을 잘 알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의 사정과 형편은 이 보는 것만 보여, 보는 대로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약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바벨론에게 자신의 국력을 자랑하다가 있는 거 다 뺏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삶을 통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유일한 자랑거리가 그리스도 예수 되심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주님을 자랑하는 삶. 아니면 뭘 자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자랑할 거. 좀 자랑할 거 없으세요? 자랑할 거? 자랑할 거 많은 사람도 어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다 와 있어야죠. 자랑할 거 많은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아니, 비 오는 날 뚫고 와서 앉아서 예배 드리면 자랑할 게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상한 걸 이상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니까요. 주님, 그냥 소시민으로서 가늘고 길게 가길 원합니다. 아주 그냥 가늘더라도 제 인생 좀 길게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것보다는 어쨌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 아버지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아니 성경엔 하나님께서 다 창조하시고 질서 가운데 있고, 예? 만물을 창조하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그 말씀하고 있는데, 그럼 그분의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져올 수 있을까? 주신 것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 좀 고민 좀 해봐야 됩니다. 하루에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예? 이 일을 어떻게 하고 영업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을 넘어서 도대체 창조주 하나님 안에 있는 그 풍성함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 일을 계속하는 것. 뭐 백 살, 이백 살까지 일하실 거예요? 예? 우리의 몸의 그 신체의 수명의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를. 예? 몸을 갈아넣으면서 이게 일하는 것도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그 우리는 이 말씀 통해서 아주 단순하게 이 성경은 하나님 약속하신 부분들이 있잖아요. 주께 선하고자 하고 신실하고자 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지금 제대로 돼 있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릇을 준비하지 못해가지고 지금 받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거냐. 아니면은 내 그릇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믿음으로 주님 주신 것들을 소유해야 되는데 주신 것들을 뭐 줍거나 취하거나 내가 그 믿음, 그게 믿음이죠, 믿음. 믿음으로 받고 나아가는 거. 아무리 그냥 내가 준비돼 있어도 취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안 되거든요. 믿음은 취하는 거, 입을 크게 벌리고 취하는 거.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바라보고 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또 영적인 움직이는 세계들이 정말 눈에 보이는 세계와 연결된다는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풍성함, 히스기야를 향해서 하나님이 질병도 고쳐주시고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 이 시대의 신앙인들의 비극은 하나님 향해서 별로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대하면은 기대한 만큼의 어떤 삶의 행동과 결과들, 기대는 그 삶의 행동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주님이 하시겠지 기대하고 싹 또 잊어버리다가 한 주간 또 바쁘게 살다가 교회 오면은 아, 기대하고 살아가야 되지 또 잊어버려. 맨날 기억하고 망각하고 이렇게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말씀 들을 때는 아 그런 거보다 하다가 또 그냥 일상생활을 만나게 되면은 싹 잊어버리고 그냥 삶을 살다 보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삶을 사는 거. 여러분 어떠세요? 주시는 것 가지고 사세요? 아니면 내가 내 힘대로 살고 계세요? 잘 돌아보세요. 주님 주시는 거 가지고 살아가는 거. 내가 만약에 몸이 아프거나 좀 힘들어서 일을 멈추게 되면 내가 어쨌든 삶을 살아가는데 좀 그래도 주시는 거 가지고 살면은 어느 정도 그럭저럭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들이 있어줘야 되잖아요. 네? 멈추는 순간 밖에 나앉아야 돼. 이건 조금 이상하게 좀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물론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통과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 우리에게 믿음 성장시키기 위한 어려움도 주시잖아요. 근데 어려움이요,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딱 시간 정해놓은 것도 있지만 많은 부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바꾸시잖아요. 예? 고난의 때를 당기기도 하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마음과 생각을 바꾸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뭔가 조금 그동안 익숙해왔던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아, 지금까지 이렇게 기도했는데 또 어려움이 끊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보고 주님께 한번 더 질문하고 물어보고, 주님, 아, 주님께서 원하시는 부분, 또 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주님 바라시고 원하시는 부분이 뭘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돌아보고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주시는 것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주님의 방법대로 일하고 돈을 버는 것도요, 주님 방법대로 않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옮겨진다니까요. 옮겨지는 거. 옮겨와야죠. 예? 옮겨지면은 소유하는 것도 힘든데 그냥 뭘만 하면 옮겨져, 또 옮겨져, 또 옮겨져. 이게 사단에게 빼앗기는 걸 수도 있고요. 우리가 누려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믿음이 없어 취할 것을 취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좀 점검해 보시고 결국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고, 예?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좀 누릴 수 있는 그 은혜와 풍성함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과 예비하심과 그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뭐 힘들고 어려운 삶을 통해서도 은혜 받는, 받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 주시는 것들을 받아 누리고 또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은혜와 충만함. 그 이강수 목사님이 잘 누리고 계시잖아요. 주님 주시는 것들을 가지고 누리는 거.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별다른 기도 제목이 없으시면 어, 저기 목사님 누리는 것들이 또 제 삶의 여정 가운데서 또 흘러오기 원합니다. 그 은혜라도, 예? 소유하고자 하는, 예? 그래들이 좀 있어줘야 되지. 좀 이렇게 욕심을 다른 데 갖지 마시고 주님의 것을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소유하고 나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분명한 좀 욕심들이 있어줘야 돼요.
주시면 감사하고 뭐 아니면 내년 이맘때라도 어떻게 안 될까요? 뭐 이렇게 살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상한 걸 이상한 걸로 좀 여겨야 돼요. 불편하면은 불편하잖아요. 예? 신발 불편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버리든가 새로 사든가 하지. 그거 불편한 거 계속 신고 있는 것 자체가 그렇게 지혜로운 모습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어떤 사람에게 주실까? 하나님 자랑하는 사람들 주시지 않을까요? 내 작은 것보다 오직 주님만 자랑하는 사람, 하나님이 주인 되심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분께 영광 돌릴 줄 아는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 광염교회 교인들이 우리 또 할 게 많잖아요. 또 선교사면 감당해야 되고 또 나누고 베푸는 삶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럼 주님께서 주신 것들을 누려야 되잖아요. 예? 주시는 것 가지고 나아가는 거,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가운데 쓰임받고자 하는 거. 예. 없는 가운데서 막 이렇게 퍼내서 하는 게 아니라 교인들이 은혜와 풍성함을 누리고 삶을 살아가는 것. 예를 들어서 교인들이 김우준 권사님이 아, 한 잉여금이 한 이억 정도 생겼어요. 근데 예? 이제 선교지에서 교회 질 데 없을까요? 예? 오셔가지고 아름답지 않아요? 그죠? 아니, 창조주께서 주시기로 마음 먹으시면 약간 좀 설교가 좀 다른 부분으로 좀 흘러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알아요. 모르는 게 아닌데 어쨌든 간에 좀 주님이 주신 것들을 좀 누렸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좀 있는 거죠. 비를 뚫고 왔는데 이 비를 뚫을 수 있는 이 믿음의 소유자들을 축복하시지 않으면 누굴 축복하시겠는가? 주를 향해서 간구하고 주님 몇 명 없어요. 이렇게 간구하고 나아가는 거죠. 예? 저녁 시간에 예배 있는 교회도 별로 없고 예배가 있어도 나온 사람도 별로 없잖아요. 그 어쨌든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누릴 수 있는 거. 다 믿음이에요. 첫 번째 출발은 믿음이에요. 다 믿음. 아버지께서 주신다는 믿음으로부터 시작되고요. 이 마무리하는 거 다 믿음이에요. 믿음. 근데 우리가 환경 보면서 이 믿음 지키지 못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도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자 한다면 특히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나아가야 돼요. 그냥 기도는요, 다른 대안이 없는 사람들은 기도해요. 다른 대안이 없는 사람들. 기도 외에는 주님밖에는 대안이 없는 사람들은 기도한다니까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기도, 전심을 향해서 기도했다고 한다면 남은 정상을 위해서 조금 더 힘내야 되고, 기도 생활이 그냥 흉내내는데 그치고 있으면 기도 생활을 다시 한번 재정립하고, 그래도 주님 주시는 것들 가지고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마음의 중심 두고 나아가야 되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만 자랑하고 예? 결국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작은 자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아버지께서 주인 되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 주님 주신 것 가지고 살겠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로 인해서 강건함 누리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만 자랑하는 삶, 누군가 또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물을 때에 예수님만 자랑하고 그분만 높일 수 있는, 그래서 주신 것들을 누리며 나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자랑했다가 다 나중에 없어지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있어서 소유 다 순간적으로 없어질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주시는 것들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일에 수고하고 헌신한 모든 이들 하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채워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해 주시며 이 마지막 때에 존귀하게 주의 일에 쓰임받는 삶으로 함께해 주시고 오직 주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온전한 믿음 날마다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